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주경제 논설실 오피니언 페이지 생각하는 힘입니다. 오늘 아주경제 오피니언 페이지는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먼저 윤창규 칼럼입니다. 동아시아센터 회장이신 윤창규 회장은 특히 우리 윤봉길 의사의 집안이 되는 분인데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와 우리의 좌표입니다. 윤 회장은 사 차 산업혁명이란 바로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모바일 등을 통해 실제와 가상이 통합돼서 사물과 자동적으로 연계돼서 일어나는 모든 산업혁명을 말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은 인공지능, 로봇공학, 양자암호, 사물인터넷, 무인 운송수단, 쓰리디 프린터, 나노기술 등을 망라하고 있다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가히 혁명적이라고 할 수 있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우리가 극복하려면 무엇보다도 인재 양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설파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인간은 경제성장과 기술의 발전에 주력하겠죠. 그렇지만 그 핵심은 바로 사람에 달려있다고 윤 회장은 설파하고 있습니다. 바로 교육제도와 인재 양성이 진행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의 사 차 산업의 미래는 어둡다, 이렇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놀드 토인비, 조셉, 아놀드 조셉 토인비의 말을 인용해서 인류의 역사는 도전과 응전에 의해서 이루어져 왔는데 그 과정에서 경제와 과학기술 발전도 중요하지만 인간의 승화가, 인간성의 승리가 중요하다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인간들이 새로운 진화를 위해서, 성장을 위해서 하는 이러한 노력 뒤편에 있는 보이지 않는 무언가를 진단해주는 그러한 힘, 즉 포기하지 않는 그런 노력과 인간적인 불굴의 의지, 그리고 열정, 도전, 창의, 배려심이 중심이 되는 교육혁신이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정의하면 look beyond the obvious, 즉 보이는 것 너머의 세상을 보라, 그런 얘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피니언 페이지 뭘 얘기하고 있을까요? 씨이오 칼럼입니다. 유일한 공정여행업협회 회장의 칼럼입니다. 여러분 홀세일즈, 홀세일 여행사 아시나요? 홀세일 여행사란 하나투어와 모두투어처럼 대형화된 지주회사 같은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산하에 실질적으로 소매 판매와 중간 판매를 하는 대리점 여행사들을 거느리고 있는 거죠. 그거를 홀세일 여행사가 맡고 있는데요. 요즘 바로 홀세일 여행사인 하나모두투어와 대리점들이 미묘한 갈등 국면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그동안에는 악어와 악어새처럼 서로 필요에 의해서 상생을 해왔던 두 개체가 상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지난해 크리스마스 때 이십삼, 이십사일 날 기상 악화로 비행기의 결항과 그리고 지연이 되면서 인천공항 그리고 김포공항을 오가는 많은 외국 항공편들이, 외국으로 나가고 들어오는 항공편들이 결항되거나 지연되는 사태 때 제대로 대응을 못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바로 고, 항공 고객들의 정보를 파악하지 못해서 어, 제대로 위기와 대응을 연락하지 못했다는 그러한 원인입니다. 특히 그동안에는 홀세일 여행사는 대리점으로부터 여행단의 대표자 또는 가이드의 전화번호만 받아왔는데, 앞으로는 모든 여행객들의 핸드폰 번호를 다 받아가지고 그리고 위기시에 연락망으로 활용하고 대응 요령을 즉각 즉각 모바일로 연락하겠다는 그러한 취지입니다. 당연히 국토교통부도 법상 이를 권장하고 있는데요. 대리점들의 반발은 또 미묘하게 만만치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홀세일 여행사들이 파악한 소매 고객들에게 직접 직거래를 해서 상품을 직판한다거나 아니면 확보된 모바일로 신규 상품을 홍보하는 그러한 행태를 함으로써 대리점들의 영역을 잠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홀세일 여행사와 대리점들 서로 머리를 맞대고 지혜를 창출해야 됩니다. 여러분, 물이 없는 배가 뜰 수 있을까요? 대리점 없는 홀세일 여행사 성공할 수 없습니다. 상생의 지혜가 긴요합니다. 지금까지 아주경제 논설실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